소리 나나요? 아, 네. 음. 어, 노래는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우리 김웅 가수님의 노래인데 그냥 열심히 한번 쳐볼게요. 제가 아직 한 달 돼가지고 이 정도면은 실력이 꽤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부끄럽지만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뮤직 큐. 주세요. 그냥 영상 이쁘게 찍어주세요. 큐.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여자 키. 여자 키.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뛰며 울었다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복하나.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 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이 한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낙엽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미안 마음이 새고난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미안 마음이 새고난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감사합니다. 아, 나 잘했어요. 아, 집에서 이렇게 치는 거하고 나오니까 막 떨리고 막 코드가 생각이 잘 안 나요. 예? 못하는 거 없어요. 어? 앵콜이에요? 한 곡밖에 주지 않는데. 내일 다시 해는 아니 저기 내 나이가 어때서 그거 한번 해봐. 제가 이게요 막 이게 준비하는 건데 각설이들이 이 기타 치고 이렇게 하면 어울리진 않아요, 그치요? 근데 저는 취미로, 왜냐면 이거 노후 대책이에요, 노후 대책. 각설이 그만두면 이제 뼈다구 아프고 쑤시고 <laughs> 그러면은 이거부터 하면 야, 안 아픈 바 북 실제로 봤는데 진짜 잘 치네요. 어, 난, 나는 이십일 년 전에 시작을 할 때, 어, 북장구 가르쳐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 집에 박스 갖다 놓고 혼자 연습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북장구는 솔직히 잘 못 쳐요. 그냥 막 분위기에 이끌려서 막 치긴 하는데 안 아픈 바 진짜 북 오늘, 오늘 진짜 반했어요. 어, 너무 잘 치시네. 근데 어깨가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프신가 봐요. 힘도 세시고. 그래서 저는 이거 노후 대책으로 하는데 이제 뼈다구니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이제 뛰지 못할 때는 뭘 하냐면 노래 강사라도 해요. <laughs> 그래서 노후 대책으로 이거, 어, 배우는 건데, 어, 한번, 한번 줘봐요. 자, 가자. 이거 잘 되는지 모르겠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 나이가 있나요? 마음을 알아요. 느낌도 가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너무 큰데? 예. 너무 커. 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을 알아요. 느낌도 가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머, 어머, 아이고 기특해라. 어우, 나 쓰담쓰담.
아우 쓰담쓰담 기특하네요. 어우, 저희 집에서 이렇게 연습만 하다가 이렇게 해봤는데 저 깜짝 놀라서 저 소리에 제가 놀라서 못할 줄 알았거든요. 야, 역시 기집애 참 똑똑하긴 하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예? 자, 자, 잘해, 잘해요? 어, 감사합니다. 이제 한 달 됐는데 두 달 됐으면 얼마나 잘할까요? 그죠? 어. 그래서 야, 코로나가 참 힘들게도 했지만 저한테 이런 여유를 줘서 이렇게 기타 공부도 했고, 제가 몇 곡은 쳐요. 몇 곡은 치는데 이 못, 못 치는 기타 계속 치면 그것도 웃기잖아. 그래서 조약돌 사랑 한번 줘봐. 조약돌 사랑. 자, 노래 한 곡 띄워드리고 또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나중엔 하이코드로 쿵짝쿵짝쿵짝 이렇게 지금 이제 이 커팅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 이제 연습 조금 더 해가지고 그렇게 띄워드리고, 저 이제 영심아 아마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곡. 어 그래서 조약돌 <laughs> 이제 집에 가야지. 집구석 가야죠. 어, 조약돌 사랑하고 띄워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가자. 저, 쥐, 자라라라라라 하, 쭈루루루루루 하, 자, 찌리리리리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거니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하, 지, 차, 차. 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채 돌아서니 얄미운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거야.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다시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 다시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laughs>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등포에서 뵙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우리 감독님들 늘 애쓰시는데 너무나 고맙습니다. 진심 담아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이쁜 영상 또 찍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그래요. 어떻게 가, 가, 가야 되죠? 어머, 아까 알아, 알아 막 하니까 막, 막 앵콜도 하고 그러던데 난 앵콜이 없네.
아니요.
응.
어, 감독님들 가든가 말든가 우리만 가면 돼요.
<laughs> 감독님 그냥 냅두고.
<laughs> 아니, 아니고요.
어, 어, 어.
오늘
네. 여보.
아, 여보를 좋아하시구나. 그래요.
이창용의 여보.
그러면 우리 한번 예, 여보 들으시고 저희들도 이제 서서히 마감할게요.
여보, 여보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아, 이창용 가수님의 여보. 진짜 이십일 년 하면서 한 번도 안 불러본 노래네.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보 가자. 저, 쥐, 호, 빠, 빠바바, 띠리리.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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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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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울 거예요. 자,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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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사랑 내 사랑 사랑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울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울 거예요. 자, 저는 경희 너무나 고맙습니다. 정말로 이제 어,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부디 오월 달에는 자그마한 행사라도 시작을 해서 각설이들한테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부디 종식이 될 것 같지.
네, 좋으시게 되리라고 저희도 믿으면서 아라품바님 일로 와봐요. 음, 우리 참 오래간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그냥 말로만 내내 그냥 소식을 서로 유튜브로 보고 이렇게 하다가 오늘 정말 아주 수년 만에 이렇게 만나서 첫 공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아라궁이라고 말하는 우리 영등포 푸른극장 어, 불러줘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어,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자주 봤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음, 그리고 왜냐면 이제 이게 연배가 이제 똑같다 보니까 그냥 통하는 면도 좀 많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보니까 우리 아라품바한테 뭐 배울 것도 좀 많네요. 음, 그리고 소문대로 참 조신한 여인 같고 착한 여인 같고.
근데 누가 나 안 데리고 가?
찔리지요?
누가 안
아니요? <laughs> 오늘 너무나 반가웠어요. 그리고 고마웠고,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뵙기를 바랍니다.
예, 아,
우리 이쁜 아라품바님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영심아도 더불어서 많은 사랑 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감독님들을 향해서 우리 인사 한번 멋지게 합시다. 우리 감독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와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차렷!
고맙습니다.
경례! 고맙습니다. 최고입니다. 이제 저희는 오늘 마치도록 해야 되겠죠? 너무 고맙습니다. 잊으신 물건 없도록 잘 챙겨서 들어가시고, 우리 감독님들 저기 식사하셔야 되니까 가시지 마시고, 여기 짜장면 집인가요? 우리 총무님 짜장면 집이었어요? 어, 거기 가서 간단한 짜장면이라도 한 그릇 어, 드시고 가시게요.
그래요. 그, 음, 그리고요. 정말 만나서도 반가웠지만 여기 이제 우리 그 영심아 품바님은 이제 좀 자주 뵙기를 서로 통화해서 어, 좋은 자리에서 같이 많이 인사 나눌 것 같고요. 이 푸른 극장에서 진짜 우리가 이제 일곱 번째 만남이었는데 우리 여기 칠복이 품바님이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일로 나와봐요.
그래갖고 예, 칠복이 품바님, 음, 천만이 오라버니도 나오시고, 예, 인사 좀 드리고, 우리 칠복이 품바님이 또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어제는 또 이제 보고 싶은 누나도 생각나면 눈물을 흘리고, 예, 눈물이 많은 예, 품바님인데 이, 많이 정들었어요.
천만이 오빠도 나오고.
근데 이게 우리가 꼭 마지막이다라는 것보다는 또 후에 좋은 자리가 마련이 되면 우리 풍장, 푸른 극장에 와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을 거예요. 예, 좋은 일 많잖아요. 예, 이게 얼굴 뵈는 일이 많은데 꼭 그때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우리 여기 칠복이 품바님, 예, 그리고 우리 천, 천만이 품바님, 음, 우리 또 영심아 품바님, 예, 오늘 마지막 공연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여기 계시는 감독님들 너무 고마웠습니다.
천만이. 천만이.
건강하시고요. 가시는 길에 안전운행하고 가시고 식사 꼭, 예, 하고 가셔요. 예.
네, 네, 네.
전체적으로 차렷 경례.
예? 영심아 품바님 어디 갔지? 언, 이 사진 찍어. 그리고 마이크 하나 가지고 오세요. 품바님 그 노래 해고 사진 찍으세요. 이리 오세요. 아니 어디 가셨지? 대전 아니 아니 뭐지? 성남 성남 어, 빨리 오세요. 어. 무슨 노래 넣어놨어요? 예. 우리 여러분이 좋아, 당신이 좋아. 그 단체 저거 사진도 좀 찍어주시라고 나오셔요. 그 우리는 마이크 갖고 오세요. 예. 소리 좀만 줄여주고, 소리 좀만 줄여줘.
알아, 알아요.
나 노래해야 돼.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애기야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하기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조심히 가세요. 유튜브에 아라한 공연단 좋아요 눌러주세요.